안녕하세요. 어른이 파이브레스입니다. 자, 저는 오늘 조금 우리 좀 폭력적인 무서운 형을 하나 가져왔어요. <laughs> 형을 가져오다 좀 이상한데 여튼 가지고 온 거는 테슬라의 model S Plaid 고차를 가지고 왔고요. 일단 차에 대해서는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 세팅부터 바로 봐볼게요. 자, 세팅 기어 없고 타이어 hypercar road, 기름 없고요. 그리고 traction off. 자, 이 상태로 해서 일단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는 화려해요. 내비가 가운데 콘솔, 가운데 실내 center fascia 계기 뭐야, 화면 엄청 크다. 무지막지해요. 근데 또 계기판은 되게 초라해요. <laughs> 그렇다. 이 현실차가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. 그리고 이 차의 출력, 우리 모델 S Plaid의 출력은 보시다시피 굴다리 통과 속도 거의 220을 찍네요. 미친 차다. <laughs> 진짜 미친 차예요. 엄청 빠르다. 그래서 이 차의 출력은 거의 뭐 1000마력, 1000마력 정도 되고요. 1000마력. <laughs> 이게 감이 가는 수치신가요? <laughs> 수치인가요? 모르겠다. 저는 감이 안 간다. 감이 안 된다. 엄청 빨라요. 그리고 무게도 엄청 무거워요. <laughs> 거의 뭐 2300kg? 2200kg 이 정도에 육박하는 차예요. 상당히 무겁다. 그래서 이 차가 이거 뭐야, 코너에선 빠르고, 아니 코너에서 빠르고, 직선에서 빠르고, 그리고 또 무겁다 보니 코너에선 또 엄청 느려져요. 그래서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지금. 집중해야 된다. <laughs> 코너다. 무서운 코너다. 그래서 코너에는 상당히 몰기 되게 까다롭거든요. 그래서 속도가 굉장히 느려진다. 전반적인 속도가 굉장히 다운된다. 페이스가 다운된다. 하지만 직선도로에서는 미친듯이 빠르고. 하지만 또 코너를 만나기 전에 미리 감속을 해줘야지. 이런 코너들에서 사고가 안 난다. 밀리려고 하거든요 벌써. 오씨.
제가 오늘은 조금 다운 페이스로 속도를 많이 줄여가면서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브레이크도 미리 밟아갑니다. 미리 밟아야지 제가 생존할 수 있어요. 그렇다. 오, 제발. 오케이. 우. 가보자. 제가 전기차를 갑자기 또 왜 들고 왔냐. 아, 라이트 꺼졌다. 전기차를 또 왜 들고 왔냐. 제가 지금 최근에 전기차 뽐뿌가 조금 왔거든요. 갑자기 웬 전기차 뽐뿌냐. 그 소중한 우리 붕붕이는 어디다 두고, 그리고 맨날 뭐 수동을 찬양하는 그런 어른이는 어디다 두고, 갑자기 또 전기차 뽐뿌냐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전기차는 이런 전기차는 아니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전기차는 약간 그 조그마한 전기차 있죠. 축소형 전기차. 약간 배달용으로 좀 많이 쓰일 법한 그런 전기차. 그거의 뽐뿌가 좀 왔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런 일상 주행용이 아니라 약간 마실용, 근거리용, 초근거리용 그거 용도로 지금 살짝 좀 뽐뿌가 와 있는 상태인데, 지금 뽐뿌를 죽여가고 있어요. 이 아세토에서라도 전기차를 타면 뽐뿌를 죽여가고 있다. <laughs> 죽이고 있다. 근데 제가 사실 지금 제 현실 붕붕이, 제 현실 붕붕이의 키로수가 늘어나는 게 조금 아까워요. 쓸데없이 이런 마실 같은데 마트 가는 용도, 막 머리 자르러 가는 용도, 그 용도로 좀 키로수가 늘어나는 게 상당히 아깝다. 저는 그 차 진짜 오래 타고 싶은데 상당히 아깝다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그 차를 조금 살펴봤어요. 그 조그마한 축소형 전기차를 둘러봤는데, 아이 쇼핑을 조금 해봤는데 세보라는 녀석이 있더라고요. 세보. 되게 조그만한 차. 그래가지고 뭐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 대를 마련을 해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. 근데 또 단점이, 일단은 당연히 뭐 주행거리는 상관없어요. 저는 어차피 초근거리로 활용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그다지 상관없는데, 단점이 그 차가 AS가 굉장히 좀 받기가 힘든가 봐요. 그래가지고 AS에 대한 악플이 굉장히 많아요. 실차주분들의 그 원성이 자자하다.
원성이 되게 자자한 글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사실 조금 꺼려지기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. 솔직히 이제 제가 구매하려고 하는 입장에서. 다행히 축의 손상은 안 갔다. 말하느라고 또 이거 뭔가 타이밍을 다 놓쳤나? 여튼 다시 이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 원성이 너무 자자해가지고 좀 꺼려지는 부분도 있기는 해요. 있기는 한데, 그래도 약간 마실용으로는 진짜 최상인 것 같거든요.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용도로는. 조만간 보실 수도 있다. 하지만 저는 최대한 돈을 아끼기 위해서 최대한 뽐뿌를 죽여볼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그 차를 제 영상에서 보시게 된다면은 어른이 뿜을 못 죽였구나. <laughs> 뽐뿌한 걸 못 죽였구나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슬기롭게 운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것 같다. 차도 아껴가면서, 공둥이 아껴가면서. 그렇습니다. 와, 또 무서운 쇼코너 시대 왔다. 이 차가 뒤를 조금 잘 흘려줘야 돼. 그래야지 코너에서 조금 돌아나가기가 수월하거든요. 그리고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. 이런 코너에서 절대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이런 무거운 전기차들은 코너에서 좀 돌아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욕심 부리는 순간 바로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욕심을 많이 죽여야 된다. 기록은 뭐 빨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무사고로 주행할 거면은 조금 안전운행이 제일 중요로 마인드를 좀 가져야 된다. 그래야지 온전하게 놀 수 있어요. 저도 이 차 타고 처음에는 좀 극하게 주행해 보려고 했다가 사고가 진짜 많이 났어요. 오, 벌써 밀리죠? 오씨, 무서워요. 사고가 진짜 많이 났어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주행하려고 하는데도 막 튀어나가고 이러는데 극하게 하려고 하면 얼마나 사고가 많이 나겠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어휴, 쉽지 않다. 안전하게 브레이크 여기서 밟아주고, 절대 전혀 브레이크 밟지 않는 상태로 브레이크 밟아주고, 전혀 올라가면 안 되는 연속도 태우고 <laughs> 난장판인 것 같은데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속도는 기록은 1000마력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수치에 비해서 안 좋아요. 워낙 서킷 용도로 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안 좋은데, 그렇죠. 지금 벌써부터 여기 치는데 7분 5초거든요. 최종 기록은 한 7분 빨라야 10초대? 오, under, under, under. 와, 씨. 막판에 와서까지도 <laughs> 언더를 보여주네. 느리면 20초대? 10초 세는 치겠네. 그래서 여튼 20초네, 20초네. 막판에 그걸 못 들어왔네. 이야, 그래가지고 거의 사고 두 번 내고 일단은 와봤습니다. 도착은 했어요. 차 축에 손상 없이 도착은 했다. 쉽지 않다.
이것도 나중에 한번 전기차 극한주행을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근데 제가 몇 번 그냥 혼자 연습하면서 극하게 한번 몰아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심지어 쇼코너 구간도 통과 못할 때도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실제 서킷을 다루기는 굉장히 난해한 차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오늘 테슬라 모델 S Plaid와 주행해봤고요. 이 뽐뿌 언제까지 갈지 두려워요. <laughs> 저는 과연 초소형 전기차를 타고 나타날 수 있을지 최대한 돈 아껴야 되는데 많이 고민해보고 결정할게요. 그럼 우리 또 다른 다음 영상에서 재미난 차로 봐요.